자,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다들 이제 또 금요일은 잘 보내셨나요? 그리고 또 이제 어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불의치 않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자리를 조금 비우게 돼서 이렇게 영상을 미리 조금 미리 찍어 놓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또 하루를 빠뜨리면 제가 좀 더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은 좀 만족하실지, 그리고 불만족스러우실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라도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빠짐없이 하루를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는 게 오늘의 운세라는 그런 컨셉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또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리고 그날에 저에게도 물어보고 싶은 것들, 금요일은 다들 잘 보냈는지, 그리고 토요일을 다들 잘 준비를 하고 있는지, 토요일 시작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고 싶은데요. 그런 것들을 또 보기 위해서 오늘 토요일 오늘의 운세를 한 장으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토요일쯤이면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뭐 태풍의 영향권에서는 조금 더 벗어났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들 잘 피해 가시고 별 피해 없이 다들 잘 보내셨는지도 궁금하기는 하네요. 그래서 날이 이게 태풍이 오고 지나간다고 해서 딱 풀릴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날이 많이 좀 후덥지근하고 습해지기만 좀 더 많이 습해진 것 같아요. 습도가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많이 짜증이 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럴 땐 또 외출도 좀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과 저의 토요일 하루에 한 장을 뽑았습니다. 이 한 장이 여러분들과 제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저는 아무래도 토요일 하루는 조금 정신적으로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자, 카드가 스워드 2번 카드가 떴습니다. 스워드 2번이라 하면 아무래도 딱 특정적으로 찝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고민을 나타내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런데 이 고민이라는 것 자체가 내가 이 해결점을 찾을 수 있는, 그리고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지? 라는 그런 좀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고민입니다. 내가 이걸 당장 오늘 해야 되는 일, 내일 해야 되는 일, 그리고 답이 쓰는 고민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해결점을 찾을 수 없는 고민, 그냥 답이 없는 고민을 하는 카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앞을 보지 않는 상황에서도 손도 놓지 않는 상황이고 그 자리를 또 지키려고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 꽉 막히고, 아, 너무 답답하고 오늘 이걸 뭔가 해소를 하고 싶고 스트레스를 해소를 하고 싶은데 그 해소할 길도 찾을 수 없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오늘은 너무 조금은 스트레스에 조금은 시달릴 수 있는 하루다. 그런 거는 뭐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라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조금 사서 하는 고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이거를 선택해야 되나 저거를 선택해야 되나. 아, 어차피 둘 중에 하나를 빨리 선택해야 되는데 답은 안 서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재고 계속 고민만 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하루예요. 그래서 저도 요새 조금 고민이 있어서 일단 이 카드를 봤을 때 떠오르는 느낌이 있어서 아, 이날에 이런 고민을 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토요일 오늘 하루는 조금 고민에 막힌 하루가 될 것 같다. 그런데 그 고민이 답이 들어서는 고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그 고민에 매달리지 않는 게 오히려 오늘 하루는 좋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고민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되고 그 현실을 직시했을 때 결정을 해도 되는 그런 고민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사서 미리 걱정을 하면서 고민을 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뭐 제 자신에게도 말을 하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토요일에 있을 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토요일 운세도 여기까지 해보겠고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카드를 받듯이 안 좋게 조금은 여러분들의 마음속, 머릿속을 어지럽힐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은 내려놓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토요일 오늘의 운세는 여기까지 해보겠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